사도행전 요약. 1장부터 7장까지는 예루살렘 교회의 탄생과 성장, 예수님의 승천과 제자들의 기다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강림, 오순절이죠. 제자들이 다양한 언어로 복음을 전합니다. 베드로의 설교로 3,000명이 희심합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은 서로 물건을 나누고 기도에 전념했습니다. 스데반의 설교와 순교, 그리고 박해가 시작되죠. 8장부터 12장 유대와 사마리아로의 확장이 됩니다. 박해로 흩어진 성도들이 복음을 전파합니다. 빌립이 사마리아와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사울의 희심, 박해자였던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 바울로 변화가 됩니다. 베드로의 사역, 이방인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이방인 선교의 문이 열리게 되는 거죠. 야고보의 순교, 베드로의 감옥의 탈출이 표현됩니다. 13장부터 28장 바울의 선교 여행과 로마에 도착이 됩니다. 1차 선교 여행은 바울과 바나바가 소아시아 지역을 선교를 하고요. 예루살렘의 회의, 이방인도 율법 없이 구원받을 수 있음을 인정합니다. 2차 선교여행, 바울이 실라와 함께 마케도니아, 유럽이죠, 까지 복음을 전파합니다. 3차 선교여행, 에베소 등에서 교회를 세우고 양육을 합니다. 예루살렘 체포, 여러 번의 재판 끝에 로마로 압송이 됩니다. 로마에 도착, 가택연금 상태에서 또 복음을 전합니다. 핵심 주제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복음의 확장, 예루살렘에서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교회의 탄생과 성장, 이방인의 선교의 시작, 고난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의 담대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약을 하자면 사도행전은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어 로마까지 확장되는 여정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역동성을 보여주는 책입니다.